가로시가 지금 도발을 안 썼거든요. 그래갖고 가로시 쪽에다가
화물의 빛이 진행 중.
한꺼번에 두 명을.
오, 리밍쇼 리밍쇼 안되고요.
세 명째.
가봅시다.
자자, 다들 전투 준비하자고요.
시작할 준비가 됐길 바란다.
이속 갈까? 음...
준비됐죠?
아, 근데 부시가 많이 없어가지고 좀 그렇긴 하다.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어요. 오, 사, 삼, 이, 일. 좋아요, 출발!
나 어떡해. 오케이. 받아 먹으면 돼요. 길게 하려다가 오지게 맞았죠? 어디 욕심을 내. 그냥. 어우, 가로시 뭔데? 오물 한번 아끼죠?
녀석들이 펑크를 냈나? 보이질 않아.
조심해라. 위험이 도사린다.
음... 여기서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딱. 호로로? 바로시가 지금 올라오는 무빙을 보였기 때문에, 네, 저기 있죠.
특성을 선택하세요.
화물이 곧 배치됩니다.
야, 그거 못 긁으면 어떡해! 아, 잡았다 그래도. 어? 아, 이거를. <laughs> 아, 근데 용이 있어가지고 조금 더 했으면 좀 그거긴 한데, 리밍이 한 건 하네요. 뭔가 같이 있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야. 어이. 어. 스킬 좀 맞아주고요. 아! Bottom을 먹으면서 와야겠다.
지금 달려가는 중이야.
여기서 정수 좀 먹고. 아, 저거 겐지가! 아, 까비.
지금 원맨쇼가 아니라고, 베이비.
일단은 칠 레벨.
특성을 선택하세요.
이거 어떻게 봐! 빨리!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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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나이스. 이게 영웅 추적자라서 영웅 잡으면은 계속해서 이득 많이 보죠. 이게 영웅 추적자 간 이유가 이거 뭐냐, 겐지가 킬 캐치 해줄 수 있으니까 그거 이제 플러스 알파로 해가지고 괜찮겠다 싶어서 간 건데 잘 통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아, 아씨, 조금만 더 볼걸. 음, 잡았어. 찍지마. 병다죠.
우리가 승리하리라.
잡았고.
한꺼번에 두 명을?
아, 잡았으면 됐지. 잡았으면.
일단은 후퇴해야겠다.
<laughs>
불 붙었다고요?
솔직히 한 타임 살짝 쉬고 땡겼어도 됐는데 제가 너무 급했어요. 추적자 있으니까 아래로도 다시 내려갈 수 있고요. 상대가 이걸 막으려면은 겐지가 무혈 입성하거든요. 그리고 저도 여기 경험치 먹다가 내려갈 수 있고, 상황 자체는 저희가 굉장히 좋아요. 그냥 아예 이렇게 안 싸워버려주고 하면은 그냥 우리가 이득이니까.
특성을 선택하세요.
십 렙.
알았다고 대장.
이러면 상대 입장에서는 많이 껄끄럽죠. 스다야. 고립 먹여줘가지고 참전 못쓰게 하고요.
한꺼번에 두 명을?
후루룩.
세 명째!
Good. 깔끔했다. 이거는 스다로 잘 열었죠. 오, 나이스.
나 어떡해?
하나무라에서 겐지가 한 조를. 이게 히오스지. 이렇게 재밌는데 왜 인기가 없을까?
화물 폭격 개시.
아니, 인기. 마서가 한 번 더 이 히오스의 붐을 일으켜주지 않을까요? 아, 이거 일부러 가로시 쪽 노린 건데. 그래도 저희가 이득 충분히 호로록 볼 수 있고요.
현명한 마무리였어요. 한꺼번에 세 명째?
왜냐면 가로시가 분명 참전을 하려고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가로시 쪽에다 혓바닥 했는데 한조가 맞아버렸어요.
무자비!
왜냐면 한조도 이제 참전 알고 있으니까 참전 받으려고 위로 같이 무빙
요새를 파괴했어요.
쳐서 그렇죠. 됐어.
특성을 선택하세요.
요거는 원시의 분노가 좋긴 한데 지금 평타를 막 그렇게 많이 치고 있는 상황은 아니라서 그냥 원시벌레대로 비벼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발바닥에 땀나도록 하고 있다고. 나 어떡해?
어, 아, 나, 나 안 넘기네.
뜻깊은 승리로.
유지력, 근데 투사 중에 유지력 좋은 애들은 꽤 많아가지고 유지력이 뭐 가장 베스트다? 아니, 좋은 편은 맞아요. 좋은 편은 맞습니다. 최고다까지는 모르겠어요. 바로시가 지금 도발을 안 썼거든요. 그래갖고 바로시 쪽에다가
화물 재배치 진행 중.
한꺼번에 두 명을.
오우, 리밍쇼 리밍쇼 안 되고요.
세 명째.
빼고.
멋지게 처리해.
도발을 썼나? 기억이 안 나. 아마 안 썼던 걸로 기억하는데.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clears throat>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아, 팔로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타일은 패치도 없다고요? 아니 근데 스타일은 스타원은 몇 년 된 <laughs> 게임인데 그거랑 비교를 해요. 도발.
특성을 선택하세요.
아, 끊겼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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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땀나도록 하고 있다고.
이건 잡죠 그냥. 이게 레벨 차이가 삼 렙 차가 나면은 그냥 탱커도 잡아요.
있잖아요. 저렇게 폭발하는 거 진짜
안되겠다.
보고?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이거 그냥 냅둬도 위쪽에 있는 겐지가 밀어주기 때문에 이 겐지나 먹읍시다. 스타원 리마스터 해주면 된 거 아니냐고요? 사실 그것도 그렇죠. 리마스터가 없었으면은 스타원,
이 얼간이를 때려 눕혀야겠어.
아, 까비. 괜찮아요. 어우, 나이스 용검.
한꺼번에 두 명을?
이건 대신 맞아주고 있는 거예요. 정타족이 그게 약하니까.
저기 요새를 무너뜨렸어요.
지금도 스타원은 많이 하고 있잖아요. 스타원은 진짜 리마스터 해준 한 게 진짜 저거죠. 이게 옛날 스타원은 그러니까 리, 리마스터하기 전에 있죠. 그것도 그냥 이게 리마스터하면 조, 뭐 좋나 싶었는데 역체감이 <laughs> 리마스터 한 거 보다가 안 한 거 보면은 와 진짜 고전 게임. <laughs> 진짜 고전 게임이에요. 히오스는 고전 아니죠. 몇 년 됐죠? 한 칠 년? 팔 년? 이거 가져야겠다.
모든 것은 변한다. 내가 우리는 파도다.
오.
유이, 와가 태키오코라.
오! 아이씨, 용! 아, 용 사기 아니야, 이거?
알았어, 간다고.
<laughs> 아, 근데 이거, 이거 원래, 원래 동랩이었으면 저희 그냥 아마, 어, 동랩이었으면 이거 대패하지 않았을까? 아, 집 갔는데? 아, 이거 좀 이상한데? 근데 딱히 여기서 이상해도 상관없긴 해요. 위쪽에서 이득 보고 있어서. 그래서 계속 질척거리는 거거든요, 저희도. 저희도 소 없는데, 소랑 제가 없는데 계속 그냥.
와가 지켜
있잖아요. 저렇게 폭발하는 거 진짜 멋지다. 한 명 빼고 한꺼번에 두 명을.
안 싸워도
특성을 선택하세요.
너라도 와. 갈라가 고개. 어.
멋지게 처리하셨군요.
어!
저 친구를 지켜야 돼.
폭풍의 영웅!
이런, 누가 저 친구 좀 도와주지.
없어, 없어, 없어. <laughs> 어우, 씨, 날카롭네.
적은 변화하지 않는다.
근데 이 맵도 역전하기가 되게 어려운 편이라서 물론 안 오겠다.
뭔가 냄새가 나.
이게 한조궁 없으니까 그냥 이 빠르게 쓴 거거든요. 아이씨, 아, 왜 안 올라와?
공격해라.
아, 근데 그래도 이십, 이십 가는 거는 우리한테, 저희한테는 되게 기분 나쁘죠. 아니, 원래, 원래 이 뭐냐, 십육에 길쭉한 역 하면은 좀 <laughs> 개불쌍.
하나는 죽고 하나는 더 강해진다. 보고 있다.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한꺼번에 두 명을 세 명째.
아이씨, 왜 이렇게 빨라 잡는 게. 이제 요번 판은 아무래도 이제 엠엠알 차이가 좀 많이 작용하지 않았나 싶어요.
재밌.
어, 엠브이피.